안녕하세요. 오늘은 장고 학습에서 COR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서비스 자원을 외부의 다른 도메인에서 요청할 때 컨트롤하는 기능입니다. CORS는 Cross-origin resource sharing의 약자로요. 웹페이지 상에 제한된 resource를 최초 자원이 서비스된 도메인 밖에 다른 도메인으로부터 요청할 수 있게 허용, 이렇게 되고요. Cross domain이라는 표현이 적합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브라우저죠. 자바스크립트로 fetch 등을 통해서 접속을 합니다. 서버에서 /func라는 endpoint로 접근하게 되겠죠. 이렇게 요청하게 되고 접속하게 되면 request가 발생했을 때 response를 하는데 block됩니다. block할지 말지를 컨트롤하는 것이 CORS입니다. 장고 CORS headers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settings py에서 두 가지 origin allow all true 이렇게 되면 외부에서 어떤 액세스가 와도 allow 하겠죠. Allow credentials true 이렇게 하면 됩니다. Installed apps에는 이 부분을 추가해야 되고요. 미들웨어에서 미들웨어 부분을 추가해 주면 됩니다. Origin allow all을 false로 두게 되면 origin whitelist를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있는 이 리스트 된 주소에서만 액세스 가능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호출입니다. 장고 예시입니다. Python에서 돌아가겠죠. query 부분을 이렇게 구성하고요. 여기에서 request get을 하게 됩니다. import request를 하면 됩니다. GraphQL이라는 endpoint로 접속하게 되고요. query 내용은 여기에 담아서 보내면 됩니다. 돌아온 result에 대해서는 JSON raw를 읽으면 되고요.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 형태를 GraphiQL이 제공될 때 이렇게 뿌려집니다. 이 부분은 장고 graphene으로만 GraphQL 서버에 적용해 본 것이고요. 예제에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Endpoint죠. 이것을 서버로 사용할 때 config에 있는 settings py 부분에 CORS underbar origin underbar true를 주시죠. 그리고 CORS underbar allow underbar equal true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nstalled app에는 CORS headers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미들웨어에는 CORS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있습니다. 이 세 부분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외부에서 접속할 때 컨트롤이 됩니다. Allow all을 하게 되면 어떤 외부에서 자원을 요청해도 이 서버가 그것을 들어주게 됩니다. 이외에 CSRF 토큰은 게시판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두 가지 보안이 액세스에서 보안적인 요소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감사합니다.